네, 팔자입니다. 한 이 주 쉬고 다시 공모주 일정이 좀 시작이 되죠. 네, 이월 삼 주차죠. 네, 에이피알, 오죠. 네, 코셈, 케이웨더, 이에이트. 네, 종목 일정이 다 겹치기 때문에 네, 십이일 월요일까지 네, 쉬는 날이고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네, 어, 십삼, 십사에 코셈, 케이웨더, 이에이트 청약 있죠. 코셈은 키움증권인데 주사 현미경 관련 종목이고요. 케이웨더는 뭐 날씨 서비스 그리고 한기 청정기 관련이고, 이에이트는 시뮬레이션 관련 소프트웨어 업체입니다. 키움은 네, 수수료가 없고요. 나머지는 다 수수료가 있고, 어, 수요일 목요일 네, 에이피알 청약 있죠. 신한 하나증권이고요. 네, 이거는 환불일이 주말에 끼고 월요일에 환불이 될 테고, 음, 뭐 하루 정도 차이가 나지만 네, 같은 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이, 이 돈이 이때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코셈, 케이웨더, 이에이트는 다 공모가가 나왔고요. 네, 밴드 상단을 다 초과해서 네, 결정이 됐고, 네, 모두 다 밴드 상단을 초과했고요. 코셈 같은 경우에 만 사천 원인데 네, 만 육천 원에 결정이 됐고요. 케이웨더는 오천팔백 원인데 칠천 원, 이에이트는 만 팔천오백 원인데 상단이 네, 이만 원에 결정이 됐죠. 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되고, 뭐 십 퍼센트 넘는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네, 종목들도 있고, 밴드 상단 초과가. 어, 참고로 이에이트는 네, 삼 개월짜리 네, 환매 청구권이 붙어있죠. 환매 청구권은 말 그대로 네, 증권사에서 어, 공모로 받은 주식에 대해서 다시 대사주는 겁니다. 장내에서 매수한 거 안 되고요. 어, 주식을 다른 사람 계좌로 뭐 보낸다거나 본인 계좌로 네, 보내는 것도 안, 안 되죠. 하여튼 주식은, 모든 주식은 공모로 받은 주식만 네, 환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 공모가 이만 원이니까 어, 일만 팔천 원에 증권사에서 네, 대사주는 거고요. 만약에 코스닥 지수가 상장일보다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다 그러면은 코스닥 지수가 그러면은 가격이 또 그만큼 조정이 돼서 일만 팔천 원이 아니라 좀 조정돼서 어, 환매가가 정해질 테, 거고요. 해당하는 내용은 여기 나와 있는데 혹시나 이런 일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미리 영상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뭐 그때 미리 뭐 이런, 이런 내용이 있다, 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뭐 한 일 년 이상 공모주 참여했던 분들이라면은 뭐 환매 청구권에 대해서 익히 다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환매 청구권 행사하는 데는 장주 장내에서 내 매도를 하면 안 되고요. 어, 어플이나 어, 피씨, 에이치티에스 뭐 이런 메뉴 아니면 전화를 통해 가지고 증권사에 요청을 해서 네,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제 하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고요. 어, 수수료는 증권거래세 영 점 삼오 퍼센트가 부담이 될 테고, 신청 당일에 한해서 내 취소도 가능하고, 음, 권리 행사 방법이나 이런 거는 어, 여기 나와 있으니까 네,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 음, 환매 청구권 행사 주식에 대한 네, 산정하는 거는 어, 공모 받아서 백 주를 받았다 그러면 당일날 삼십 주를 매도했다 그러면 환매 청구권은 삼십 주가 상실되고 네, 칠십 주에 대해서만 네, 환매 청구권이 있는 거고요. 만약에 처음에 백 주를 받아서 삼십 주를 매도했다 그러면은 당일에 삼십 주를 아, 매도하고 다시, 당일에 삼십 주를 다시 매수하고 당, 삼십 주를 매도한 경우에는 칠십 주가 살아있는 겁니다. 환매 청구권은. 그러니까 어, 주식 보유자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고, 공모로 백 주를 받은 상태에서 삼십 주를 매수하고 삼십 주를 매도했다 그러면 백 주에 대해서는 환매 청구권이 계속 살아있는 겁니다. 삼 개월, 삼 개월간 유지니까 날짜 계산 추후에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 그러면 뭐 커뮤니티 알림이나 알려드릴 건데, 뭐 그때까지 보유할 일은 거의 없고요. 음, 재밌는 거는 네, 무상증자에 대한 네, 권리 행사 방법도 있네요. 어, 백 주를 받았는데, 어, 무상증자를 일 대일로 백 주를 더 받았을 때 환매 청구권은 이백 주가 되네요. 어, 이건 저도 몰랐던 내용인데, 네. 권리락이 일월 삼십일일 경우에는 네, 어, 일월 삼일 날 배정받은 주식이 삼십 주를 매도한 후 백 주 기준으로 당일에 삼십 주를 매수하고 일월 삼십일일 권리락 이후에 칠십 주를 매도하면은 어, 환매 보유 청구권 행사 주식은 당연히 칠십 주, 무상증자 받는 주식만 네, 살아남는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네, 계산이 된다. 네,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음, 에이피알은 아직 뭐, 네, 공모가나 수요예측 결과가 나오진 않았고요. 월요일 날 오후에 네, 공시가 될 테고, 보통 이렇게 규모가 좀 있는 종목들은, 어, 대부분 공모가가 밴드 상단 이십만 원에 결정되는 게 네, 국룰이죠. 참고로 장외가는 지금 오십만 오천 원으로 나와 있고요. 가격이 많이 올랐죠. 네, 이월 달부터 일월 초, 이월 초반만 해도 네, 사십만 원, 네, 초반대였는데 일월 달에는 네, 어, 삼십만 원 중후반이었고요. 불과 보름 사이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거죠. 이십 퍼센트 올라왔는데 뭐 거래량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 사실상 그렇게 뭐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네, 문제는 배정 수량이 거의 없다는 거죠. 네, 구만 사천칠백오십 주고요. 대부분의 유통 가능 물량은 네, 구주주 물량들, 사실 뭐 구주주들 exit 목적으로 상장하는 게 아니냐, 네, 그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이 있죠. 시장의 관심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약 자금은 조금 몰릴 테고요. 아무래도 네, 균등만 하게 되지 않을까 네, 싶어 보입니다. 그 외에 뭐 유상증자 실권주 이슈는 뭐 일정이나 이런 거는 뭐 없고요. 청약만 열심히 하고 네, 끝내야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